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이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것은 바로 참된 그런 신앙이었습니다. 이 신앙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태도가 아닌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보이는 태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참된 신앙의 모습을 행할 때 그 보상은 당연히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우리가 믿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사람에게, 사람에게 오는 어떠한 칭찬이나 보상을 기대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은밀히 보고 계시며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참된 신앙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원리를 우리의 신앙의 행위 속에서 적용시켜 주셨는데, 첫 번째는 구제였고, 이 구제는 이웃과의 관계에서 신앙적인 행위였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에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우리의 고백이자 사랑의 대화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 예수님은 금식이라는 신앙적인 그런 모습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금식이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음식을 먹지 않는 것입니다. 금식을 하게 되면 배가 고프고 또 기운이 없고 일을 어떠한 일을 잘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의 육체에서 당연히 일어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 금식은 육체에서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그런 부분에서도 작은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영과 육은 분리할 수 없고 언제나 동시적이기 때문입니다. 육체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많은 문제는 실제적으로 영적인 것과 상관이 있어 육신이 힘들고 어려우면 영적으로도 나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미 금식을 해본 우리 성도님들은 아시겠지만 금식을 하게 될 때는 당연히 처음에는 배가 고프고 힘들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집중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바라보게 하는 그런 놀라운 힘을 가진 것이 바로 이 금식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금식을 아주 불필요한 것이라고 율법적인 거 아니냐고 말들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은 금식의 그 본뜻을 모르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당시 유대인들은, 유대교인들은 금식을 많이 하는 것을 신앙의 증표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했으며 어떤 이들은 이것이 성에 차지 않아 그들이 하고 싶을 때 금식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이렇게 노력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것처럼 머리도 풀고 옷도 아무렇게나 입고 매우 피곤한 그런 모습으로 생활하곤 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기들처럼 금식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왜 하지 않느냐고 따지기도 했던 그런 유대교인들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금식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진정한 금식의 의미를 아는 것은 우리의 영적 생활과 육적 생활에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금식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구체적인 그런 방법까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금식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구약에서는 죄를 슬퍼하고 회개할 때에 이 반드시 금식을 했었습니다. 히브리인들은 대속죄 이래 전국적으로 금식을 선포하고 또한 국가적으로 위기를 만났을 때에도 다 금식을 하였습니다. 또한 선지자들의 말씀을 듣고 금식했습니다.
예를 들어 선지자 요나의 말씀을 듣고 백성이 회개하고 재를 뿌리고 금식을 했던 그런 말씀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또 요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타락한 이 백성들에게 촉구하기 위해 금식하라는 명령을 직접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요엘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기도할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금식의 축복이 많은 성도들의 삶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회개할 그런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회개하지 않을 때, 또 나쁜 것을 고쳐야 할 때 고치지 못하며 마음이 강박해져 있다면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없습니다. 금식하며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간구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으로 인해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금식은 하나님께 긍휼과 자비를 요구할 때 합니다. 자기가 굶으면서 얼마나 그것을 버텨내고 견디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단식 투쟁도 아닌 거죠. 또한 자신의 영적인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기 위해서 바로 금식을 해야 합니다. 성경에 나타난 모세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동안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바라고 있었을 뿐입니다. 에스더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조국이 위기에 빠져 있을 때 자신 민족이 모두 학살을 당할지 모르는 그런 매우 위험한 상황 속에서 그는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수산에 있는 유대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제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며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의 뜻대로 안 되는 일이 있습니까? 자녀들을 위해서, 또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부부관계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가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께 금식하며 나아가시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가 간절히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환경을 바꿔주시고 우리의 영적인 그 부분을 터치해 주셔서 우리가 그 주님의 계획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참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금식은 나 자신을 위해서 할 수 있습니다. 즉, 나의 신앙을 연단시키는 그런 과정입니다. 금식은 자신의 영적 유익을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겸손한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우리의 신앙의 도구나 의의 도구로 써서는 안 된다는 거죠. 시편 삼십오 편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다라는 이 말은 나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금식은 내 영혼을 괴롭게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금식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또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는 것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 절제의 열매가 있습니다. 신앙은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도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 우리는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아무도 조용히 모르게 자신의 신앙적인 그 유익을 위해서, 또 우리 스스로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듣기 위해 우리는 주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중요한 원리는 금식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이라는 사실입니다. 금식하려고 마음 먹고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습 하나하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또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 자신을 숨기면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내 자신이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 때에 주님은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금식은 단순히 먹고 절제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 전체의 성결의 그런 거룩함과 절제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 해결되어야 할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또한 끊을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끊을 줄 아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할 때 해야 하고 또 안 할 때 멈춰야 하는데, 이것이 바로 신앙인의 모습인데 사실 우리는 이렇게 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의 그 마음이 강박해지며 또 우리가 회개 기도가 필요할 때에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 우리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금식하며 울며 우리의 삶을 위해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이 교회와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참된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모습 가운데 우리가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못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할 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말하지 못하는 고민과 근심 걱정들, 이 시간 우리가 다 하나님께 믿고 맡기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중심을 은밀히 보시고 또 우리의 작은 숨소리조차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때에 우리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되는 놀라운 역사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참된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예배하며 우리가 더욱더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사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흡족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이 예배의 능력과 말씀의 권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 장 함께 찬양하신 후에 오늘 들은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그런 말하지 못하는 그런 고민과 근심 걱정들이 있다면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뢰며 간구하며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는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특별히 오늘 거룩한 주일날 우리 생명나무교회 주님의 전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님 삶 가운데 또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그런 가정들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임재와 사랑이 충만히 임해 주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들을 놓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